오늘 어차피 여유 있게 이렇게 딱 있으니까 그거 한번 하죠.
음, 뭐,
저희 유튜버 이렇게 우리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낚시를 처음 하시고 이러신 분들 좀 있더라고요, 보니까.
예. 아, 그래요.
그리고 용어가 어렵다고, 어?
음,
방금도 얘기하시는데 뭐 딸깍이니 수평이니 이런 것도 어렵고, 어, 근데 일단은 여기 직두리는 그 바닥 전용이잖아요.
음, 그렇죠.
근데 바닥 전용이라는 게 일단 올림 낚시, 응?
바닥 전용.
그게 뭔지 한번 오늘은 그거 하나 <laughs> 우리 유튜브에다가 한번 올리도록 하죠.
그렇죠. 글쎄요. 올림 낚시를 뭐라고 설명드려야 되나? 일단 바늘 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추죠. 편대면 편대, swivel이면 swivel, 그런, 어, 조그만 추가 같이 바닥에 앉아, 가- 안착이 된 상태에서 고기가 혓바닥을 물었을 때 물고 나서 그 후의 반응을 가지고 어, 띠를 갖다가 표현해 갖고 그걸 낚시하는 그런 낚시가 아닐까요? 저도 잘 모르겠는데.
그렇죠. 이제 추가 바닥에 닿아서 그 추를 들어 올리는 입질을 기다리는 낚시죠.
음, 음, 그렇죠. 어, 예,
그래서 내림 낚시하고 크게 두 가지로 구별하는데, 어, 일반적으로 샤롯데님이면 처음에 우리도 뭐 기, 뭐 처음, 처음 이제 초보 시절이 있었을 텐데, 제일 좀 궁금했던 게 뭐예요?
음, 음.
낚시하면서.
처음에 저는 그 일단 뭐 찌를 가지고 목수 뭐 할 때 목수도 헷갈렸어요.
음. 아,
목수가 뭘 목수라고 하는지.
그렇지. 그런 것도 처음에 보는 사람들 모를 수 있어요.
어, 어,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찌를 보면 이제 색깔이 칠해져 있는데 그 색깔, 검은 색깔을 빼고 어, 뭐, 어, 색깔의 어, 숫자를 갖다가 이제 목수라고 뭐 십일 목이다, 뭐 십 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갖고 나중에 알게 됐고, 또 하나는 제가 처음에 낚시할 때 제일 궁금했던 게 낚싯대를 갖다가 뭐 절번이라고 하죠.
예. 음. 그렇죠. 음. 그렇죠. 맞아요. 그것도 세는 분들 있어요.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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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절번.
그렇지. 음.
그 절번이라는 게 저도 몰랐어요. 뭘 갖다 절번이라고, 몇 절, 어, 몇 절 낚시냐, 뭐 낚싯대냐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이제 나중에 뭐 알아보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죠.
그렇죠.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모르죠. 예. 음. 음. 아니, 그 한번, 여기 뭐, 이,
어, 낚싯대가 어, 몇 개의 그 뭐라고 해야, 뭐라고 해야 되나요?
그러니까 긴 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몇 칸 짧은 칸들로 긴 대를 이제 구성을 하죠.
음, 어, 그렇죠.
근데, 음.
그 짧은 칸에 몇 개 개수를 갖다가 얘기하는 것 같아요.
사실은 이제 옛날에는 사실은 정말 낚싯대 우리가 저 어릴 때 보면은 낚싯대 절번 하나가 짧았어요.
네, 맞아요.
어, 근데 요즘은 그 탄성이 좋은 그런 이제 재질을 이제, 이제 개발했죠. 글라스대에서 이제 카본대로 바뀌면서 절번 하나의 절번 자체가 조금 길어졌죠.
그래서 이걸 이제 뭐 이제 장절, 뭐 단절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그런 걸 갖다가 하게 됐고, 또 하나는 이제 뭐 하나만 더 얘기하면 낚싯대에서 칸수 삼 점 이 칸이니 뭐 삼 점 사 칸이니 삼 점 육 칸이니 해서 이 칸수를 갖다가 저는 처음에 어, 잘 몰랐었어요.
그렇죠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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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칸수. 음, 음. 그렇죠. 근데 그건 뭐 처음에 하는 분들은 다 모르죠.
그렇죠? 음, 그래서 이제 그것도 마찬가지로 아, 칸수가 몇 센치구나 이런 것도 이제 알게 되면서.
사실 전 어릴 때 거의 두 칸, 두 칸 반, 세 칸 이런 식이었는데, 음, 요즘은 굉장히 디테일해졌죠.
그렇죠. 거의 반으로.
그쵸?
그렇죠.
예.
요즘은 이제 이 점 구 칸, 그죠?
예.
이 점 구대를 많이 쓰고, 저는 이제 뭐 주로 이 점 팔을 많이 쓰는데, 음,
음. 그러니까 아마 그 요거는 뭐 길게 얘기할 건 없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음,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.
그렇죠.
왜 우리가 주로 이 점 구 칸을 쓰는가, 사람들이.
음, 음, 그렇죠.
음, 그게 왜란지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것 같아요. 어, 세 칸대하고 두 칸대 그 무게가, 어, 세 칸, 어, 세 칸대로 넘어가면서 절번이 들어가고, 무게의 중량 차이가 갑자기 많이 무거워지니까, 어, 그래서 되도록이면 손에 무리가 안 가는 또 편한, 그 최소한의 가벼움을 유지할 수 있는 그게 이 점 구 칸대 아닌가.
그렇죠. 절번이 늘어나죠. 음, 맞아요. 맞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이 점 구나 삼 점 영이나 사실 칸수로 하면 한 칸이니까 일, 얼마입니까? 십팔 센티미터입니까? 그 정도 차이 나는데, 아, 그러면 뭐 삼 영, 삼 점 영 쓰지, 세 칸 때 딱 편하게 이렇게 선택을 한단 말이죠.
응, 응. 그렇죠. 응, 맞아요.
예, 근데 이 점 구 칸이 되면서 절번 하나가 빠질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제 이 점 구 칸을 많이 쓰고, 어, 또 홀수번 칸수를 이제 출시하는 데도 있지만 짝수번 출시를 하는 데도 있죠.
음, 그렇죠.
그래서 이 점 팔을 쓰기도 많이 합니다. 그쵸? 예.
예, 처음에 저는 뭐 두 칸, 이 점 팔이나 삼 점이나 무게 차이가 안 나는 줄 알았어요. 몇 그램. 근데 나중에 봤더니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더라고요.
<laughs> 야, 오늘 샤롯데의 기초 강의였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기초는 아니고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그냥 조금만 그냥 말씀드렸어요.
<laughs> 예, 우리 뭐 이렇게 맨날 끝날 때, 어, 이렇게 조금씩, 음, 한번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한번 만들어서 계속 올리도록 할게요.
그렇죠. 어, 어, 초심으로 돌아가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 설명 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건 이제 제가 뭐 설명을 하다가 조금씩 오류가, 어, 어, 오류가 생기는 것도 있으니까, 네, 네 마음대로 하세요.
여기서 자를 거예요. <laughs> 너무 길어서. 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